안녕하세요. 에이치피 이미징 프린팅 그룹에서 잉크젯 복합기를 담당하고 있는 허정열 과장입니다. 에이치피는 혁신적인 printing 업계의 리더로서 스캐너, 프린터, 복합기 등의 imaging printing 기기와 그에 따른 액세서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컬러 레이저 프린터, 디지털 복합기, 디지털 printing, 그리고 printing 솔루션에 이르기까지 기업용 시장으로서의 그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에이치피는 경제적인 가격에 탁월한 품질과 신뢰도를 제공하여 고객의 다양한 출력 패턴을 충족시킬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사용 편의성, 유지비용, 디자인을 겸비한 잉크젯과 레이저 기술의 폭넓은 제품 포트폴리오로 시장의 리더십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printing 시스템으로 어우러질 수 있는 printing 메커니즘, 잉크, 토너, 용지를 만들기 위해 연구 개발에 막대한 자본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번 브이아이피 아시아 이천칠에 선정된 에이치피 포토스마트 C 오일팔공 제품은 실물과 같은 생생한 컬러로 프린트, 스캔, 복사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특히 이 제품은 헤드의 크기를 넓혀 더 많은 수의 노즐을 장착함으로써 빠른 인쇄 속도를 구현한 에이치피 확장형 printing 기술로 흑백 최고 삼십이 피피엠, 컬러 최고 삼십일 피피엠의 인쇄 속도를 자랑하며 사십육 인치 크기의 사진을 십이 초 만에 프린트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피 포토스마트 C 오일팔공 잉크젯 프린터는 육 점 일 센티미터 컬러 엘시디 화면이 장착되어 있어 피씨 없이도 메모리 카드 슬롯 및 유에스비 플래시 메모리 드라이브를 통해 뛰어난 품질의 사진을 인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분리형 개별 방식의 에이치피 비베라 육색 잉크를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다 쓴 잉크만 교환할 수 있어 효율적인 유지 비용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피는 printing 업계의 글로벌 리더로서 모든 고객의 printing needs를 만족시킬 수 있는 잉크젯과 레이저젯 기술 기반의 다양한 printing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력, 사용 편의성, 세련된 디자인의 업계 최고의 잉크젯 복합기와 비즈니스 잉크젯, 컬러 레이저젯, 컬러 레이저젯 복합기 제품군으로 가정에서부터 대기업까지 모든 고객의 printing needs를 더욱 만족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